뜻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어,
그때부터 문이 열려서 누가 도와주나? 이분은 조상에서 재물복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조상에서 많이 도와줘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선생님께 어느 한 분의 사주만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자, 사주가요. 이분은 직업이 나라밥 먹지 않으면, 군인이 되지 않으면 화려한 직업을 가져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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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그러면 외국 가 살든지, 외국에 드나들면서 왔다 갔다 왕래를 하든지.
어,
우리도 화려한, 무당도 화려하잖아요, 직업이.
네, 네.
이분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화려한 조명에서 막 이렇게 흔들면서도 놀고 막 여기저기 동서남북 다 다녀야 돼요.
음,
그래서 이분은 신미생은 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예. 어,
예, 이분은 작년 경자년에 들어서서 뜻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어,
그때부터 문이 열려서 누가 도와주나? 이분은 조상에서 재물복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조상에서 많이 도와줘요. 그리고 이분 주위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사람도 많이 따르고 성격도 굉장히 좋아요.
네.
온순하고 포옹할 줄 알고 사람들은.
아, 혹시 생각해 보신 연예인 누구일 것 같다라는 게 있으실까요?
예. 제가요, 이거 찍으면서 연예인 딱 지금 두 번째라고 지금 하는데 앞전에도 제가 한번 했어요.
<laughs> 네네네.
예? 남자죠?
남자분입니다.
그죠? 근데 좀 키가 홀쭉하게 커요.
네, 맞아요.
누구예요?
혹시 선생님 트로트 좋아하세요?
그렇게 좋아하는 노래는 좋아해요.
<laughs> 미스터 트로트의 히어로 바로 임영웅 군의 사주였습니다.
<laughs> 예. 아, 그렇죠. 근데 얼굴은 정확하게 안 보이는데 키가 헌줄하고 커요.
예.
남자분으로 보여요.
어, 네네네네네네.
굉장히 점잖아요, 보이는 게. 그래서 내가, 왜냐면 군대 가거나 이런 분들은 한번 옷이 틀려요.
네,
근데 하얀 와이셔츠에 카라가 다 이렇게 있는 게 보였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이분은 대박이에요.
네. 대박이에요.
네.
앞으로도 쭉 잘 될 건가요?
지금 오시면서 이분이 작년에 미스터 트로트 하면서 이제 붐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잖아요.
완전, 완전 대박이 났어요.
예, 그 중에서 또 대박이시잖아요.
네.
그 주위에 있으면서 같이 빛이 다 나는 거예요. 다들 같이 그분들은 몰려다녀야 돼요.
아, 네네네네.
한동안은 몰려서 다녀야지만 다 뜹니다.
시너지 효과가 일어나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분이 좀 있으면 뭐라 그럴까요? 노래를 새 곡을 받는 건지?
음반 소개.
예, 세 곡.
어,
세 곡도 나오는 게 보여요, 이분한테.
예.
그래서 이분은 누가 도와주냐? 조상님.
앞으로 가수 생활을 하면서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더 승승장구할까요?
이분은요, 요대로만 가시면 돼요. 이분은 그거를 선을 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해요.
스스로.
예, 이분은. 내가 잘 나간다고 해서 거만하지 않고, 이분 성격이 그래요.
네.
내가 이랬을 때 자중하자. 요 선을 넘지 말자라고 신조예요. 이분은. 거기 신조에서 넘어가지 않으면 이분은 성공해요. 그리고 태생이 타고난 태생이 이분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사주팔자가 겸손한 걸 갖고 태어났어요.
멋있는 사람이에요.
예, 이분은 얼굴 자체를 봐도 기태가 나요.
네. 이름 그대로 영웅이네요.
네, 그래서 아마 어머니도 한 분이 계시는 걸 알고 있어요.
아. 네, 미용실을 운영하시죠.
예, 임영웅 씨가 굉장히 그런 거에 강해요. 가족의 관계. 그런 거에 굉장히 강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도 그렇게 나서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
네.
제가 봤을 때 나서는 거 싫어하세요. 어머니가 막 이렇게 매스컴 받고 막 이런 거를, 예, 다른 분 비하면 이 어머니 싫어하십니다.
네.
그래서 임영웅 씨도 그런 거에 막 표출하고 싶지는 않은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을 넘지 않으면 내가 성공한다라고 갖고 있어요. 목표는.
너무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대박입니다.
네. 오늘도 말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
네.
다음에도 더 신선한 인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